하노이에 온 지가 벌써 이 주차인데 지난주에는 베트남의 북부 산속 도시인 사파에도 다녀와 보고 그리고 하노이에 이것저것 또 둘러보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게 대부분 이렇다라고 하더라고요. 북부 쪽이 아무래도. 오늘은 중부지방인 다낭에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Em cho năm giờ mười lăm đấy.
이렇게 자, 이렇게. <laughs> 허리가 부러질 것 같아. 어우. 다낭에 왔습니다. Hello. <laughs> Hi. 저는 지금 베트남의 중부도시 다낭에 와 있습니다. 사실 다낭시는 경기도 다낭시라고 불릴 정도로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도시인데 오늘은 그런 관광 spot들보다는 조금 더 local적인 다낭에서 local을 즐기는 방법? 컨셉으로? 아, 이상하네. <laughs> 모르겠다. 호스텔에서 소개받은 오토바이 매장입니다. Hello. 진짜, 어, do you speak English?
No speak English.
아, 오케이. No problem.
진짜. 이게 베트남식 스테이크라고 보네라고 하는 음식입니다. 어, 아! <laughs> 가만, 가만. 아니, 이거 키를 오토바이 키인데 늘 이걸 까먹어요, 제가. 그냥 오토바이에다 꽂아놓고 그냥 와. 미쳤어. 가만. 나왔습니다. 베트남식 스테이크 보네. 계란이랑 고기랑 고수랑 여러 가지 이렇게 올라가 있고 바게트빵을 같이 줘요. 그래서 베트남식 스테이크라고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만들어 먹는 반미 샌드위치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오늘 뭐 하나 봐요. 자전거가 겁나 많은데?
Và xin trân trọng kính mời ông Đỗ Liêm Cần, thành viên ban tổ chức cuộc đua sẽ tiến lên sân khấu.
아, 오늘 경기를 하는 게 아니고 오늘은 시상식 하는 날인가 봐요. 여기가 다낭의 미케비치입니다. 세계 오 대 해변인가? 그렇다던데? 수영 금지야. 그럼 저 사람들은 뭐지? 물온도 딱 시원하고 좋은데요? 우와! 괜찮아? 냅두면 말라. 여기 미케 해변에서 보면은 저기 멀리 하얀 석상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따가 여기 길 쭉 따라가지고 저기 한번 가볼 겁니다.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지 마시오. 저기 원숭이 있죠? Sorry. 린응사라고 합니다. 그냥 절인데? <laughs> 절이 그냥 절이지. <laughs> 아, 여기는 발을, 신발을 벗고 가는 데인가 보다. 어, 여긴 되게 조용하네요. 어, 댕댕이다.
이거 쥐인가? 아까 그건가 봐요. 십이지신 그거 아닐까? 자축인묘. 자축인묘 아니야? 인, 인이 호랑인가? 어, 되게 신기하게 생긴 고양이죠? 어, 십이지신이 맞는 것 같아요. 한국이랑은 조금 동물이 다른 것 같긴 하지만. 뭐 당연한 거지만 석상 안에는 불상 있고, 그리고 기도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따로 종교는 없어서. Fish 아이스크림이 뭐야? 어우, 끔찍해라. Fish 아이스크림? 뭘까? 어? 앗! Landslide area do not cross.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못 가게 하나? 어, 진짜 안 돼. 아, 오케이. 까만. <laughs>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겠다. 새끼 원숭이는 좀 귀여운데? 뭐지? 저도 같이 웃어요. 어? 뭔데, 무슨 일인데요? 아마 저 음료수 뺏어가서 웃으신 것 같은데 별로 안 재밌는데? <laughs> 내려가 보고 싶은데 아마 이 길로 사람들이 내려갔지 않았을까. 이게 근데 길이, 길이 아니라서 다음 기회에.
저기 멀리에 린응사가 있고 그 뒤에는 다낭이 있고 이쪽은 선짜 반양이고. 오, 무릉도원이네요. 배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왜 이런 모양이지? 이렇게 만들기가 가장 쉬웠나? 까만. 제가 음료를 사들고 온 곳은 여기 체육센터가 있어가지고 어제 보니까 축구 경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원래는 아까 선짜에서 노을 지는 거 보면서 커피를 마실까 했는데 동네 사는 느낌으로 이런 데도 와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어요. 오늘 무슨 졸업사진 찍나 본데? 날이 좋아서? 안 열었어요. 열었으면은 이거 사온 게 미안할 뻔했네. 여기서 마셔야겠다. 가격이 너무 싸요. 이만 이천 동밖에 안 하거든요. 이만 이천 동이면 천이백 원? 이게 천이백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또 제가 여기에 온 이유가 옆에 아트 갤러리가 있습니다. 옛날 다낭 사진들이 있어요. 지금은 이런데 옛날에는 이렇게 건물도 하나도 없고. 다낭은 그래도 하노이보다는 오토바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여전히 오토바이는 엄청 많네요. 위험하기도 엄청 위험해요. 다들 쌩쌩 달려서. 늘 먹던 걸로 복숭아 이거 시켰습니다. 오늘은 다낭의 근교도시인 호이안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차로 한 사십 분, 삼십 분 정도 되는 거리인데 호이안이 한국의 전주 같은 느낌이래요. 제가 또 건축물들을 되게 좋아해서 또 어제처럼 오토바이를 빌려가지고 다녀올까 했는데 시내버스를 한번 타보고 싶어서 정류장에 가는 길입니다.
까마? 사고 났어요. 근데 나는 왜 만 오천 동 받은 거지? 이쪽 라인은 되게 조용하고 이쁘네요, 거리가. 반미 파는 데인데 사람이 되게 많네? 배는 고프긴 하지만 줄이 너무 길어서 패스. 어우, 여기서 사진 많이 찍네. 호이안이라고 하는 이름의 어원이 두 개의 거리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일본인들이 살던 거리와 중국인들이 살던 두 개의 거리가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그 두 개의 거리를 잇는 다리가 저 쭈어꺼이 다리라고 합니다. 저 입으로 경적소리 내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베트남에 와가지고 적응이 안 됐던 게 자동차나 오토바이 경적소리에 깜짝깜짝 놀라고 그랬거든요. 여기 호이안에서는 경적소리를 내면 안 되는 뭐 그런 규칙이 있나 봐요. 호이안은 신기하게 이렇게 노란색 건물들이 되게 많네요. 알아보니까 노란색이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페인트색으로 크림색이나 노란색을 많이 썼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어서 대부분 건물들이 노란색이라고 하네요. 그럼 프랑스 식민지 시절 때는 왜 노란색을 쓴 거지? 프랑스 사람들이 노란색을 좋아하나?
와, 되게 너구리 같이 생긴 댕댕이네. 안녕. 다 왔다. 정류장. 다낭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선짜 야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다 큰 걸 어디다 먹어?
<laughs> 나보다 한국말을 잘해.
Barbecue pork belly and chicken thigh.
아, 배고팠으면은 먹고 갔을 것 같은데 배가 불러가지고. 박자감 미쳤다. 어휴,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겠네. <laughs> 어제랑 오늘 다낭이랑 호이안 둘러봤는데 걸어다니면서 볼 게 더 많았던, 사진 찍을 게 많았던 호이안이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낭은 어제 바람이 많이 불었어서 선짜 바닷가 쪽에는 나가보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했는데 뭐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또 볼 수 있겠죠? 다낭 호이안 여행은 여기까지. 끝.